학교 잘 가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떨어지라던데 저 구멍 있는데 총이 없으면 어,
아, 왜냐면 절로 바로 떨어지는데 일로 가면은 일로 가면은 여기 그 난간에
어.
난간에 가면은 난간에 바로 이 층으로 갈 수가 있어가지고 일로 가도 돼. 일로 가도 돼.
나, 나 그런 거 뭐 한다.
Three,
모르나 모르나.
그 혼자 거기 있으라.
two, one.
어.
가자 간대 간대.
어이구, 어이구, 낑겼다. 어머, 어머, 이 새끼 뭐야? 어머, 어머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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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상해.
죽으면 안 된다. 죽으면 안 된다. 니 벌써 죽으면 안 된다. 지금 우리 할 일 많다.
아니.
아,
<laughs> 사장님, 사장, 사장님이 다 해라, 팔 킬.
일로 와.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이 새끼 어디? 야, 이 새끼야!
어이구, 잘한다.
이 새끼야, 무빙, 무빙! 니들끼리 싸워, 니들끼리 싸워! 니들끼리 싸워라, 이 새끼들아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! <laughs> 총이! 아, 두 명이나 기절시켰는데, 아! 아! 아니, 아잉님, 던지시면은.
저 진지, 진지하게 했는데요. 내 화면 못 봤지? 내 화면 봐봐.
아!
내 화면 좀 봐봐. 내 이거 보여줄게. 봐봐. 그 혼자 거기 있으라.
모르나, 모르나.
어.
가자, 간대, 간대.
어이구, 어이구, 낑겼다. 어머, 어머, 이 새끼 뭐야? 어머, 어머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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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상해.
어. 아, 버그네. 버그네, 이거.
그래, 맞아.
<laughs> 이거 버그네.
보, 보그야, 보그. 그래, 맞아. 보그야. 보셨죠?
버그다, 이건 버그, 이건 버그다.
아니, 이, 이렇게 죽었다니까. 맞아.
마선리님 왔소용 왔소용 왔.
야, 이거 구멍이 안 들어간다, 이거.
<laughs> 맞아, 맞아.
어.
아, 다시?
그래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다시.